남의 방에 자고 있는 여자. <laughs> 왜 소리를 질러요? 예랑 가랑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어딜 가나요? 성형하러 간다고요? 아니, 제대로 설명해 주셔야죠. 얼굴을 빙빙.
퍼스널 컬러예요.
퍼스널 컬러. 오늘은 퍼스널컬러 진단을 받습니다. 원래는 가인이랑 같이 받으려고 했는데 일단은 오늘은 우선 저 먼저 하기로 했고, 옛날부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솔직히 비싸잖아요. 비싸기도 하고 사실 이게 정해진 색깔만 쓰고 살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뭐 쓰고 싶으면 쓰는 거죠. 근데 뭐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가인이랑 같이 가서 <laughs> 가인이는 저 찍어줄 거고요. 아가씨가 볼 때는 쟤는 무슨 톤일 것 같아요? 먼저 맞춰봐요.
아, 아가씨는 메가톤.
네. 메가톤이요? <laughs> 이봐! 점프는 8톤인가요, 그러면?
좋아요.
좀 이따 출발을 해서 도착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안녕하세요. 컬러 진단 받으러 오셨죠?
안녕하세요. 네.
실제로 보니까 반갑네요. 저희 차랑 물 커피 드리는데 혹시 어떤 거 필요하세요? 앉아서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비 와서 오시느라 힘드셨죠? 이제 하실 거 웜 쿨 진단해볼 거고요. 세부적으로 계절과 톤 알려드릴 거고 얼굴형 체형 진단하고 마무리할게요. 일단 우리 두 분이 미디어 나오셨기 때문에 컬러는 저보다 잘 아실 것 같은데 혹시 이제 컬러 보시고 따뜻해 보이는 난 색깔을 한번 골라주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혹시 요것도 좀 따뜻해 보이세요? 느끼시기에?
저는 따뜻해 보여요.
이게 우리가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살짝 뜻이기도 해요.
<laughs> 그래요?
왜냐하면 빨간색부터 이제 노란색까지가 난색 계열에 속하고 반대쪽 파란색이 한색 계열, 보라, 자주, 연두색 라인은 온도가 없어서 중성 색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중성 색깔이 좀 순간적으로 따뜻해 보인다 하시면 나 좀 스트레스 받는다, 감정 소비할 때 이렇게 얘기해요.
네.
난색, 한색과 웜톤, 쿨톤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맞아요. 이런 블루에서도 warm blue, cool blue 나뉘겠죠. 어떤 게 좀 웜톤, 웜 있을까요? 그렇죠. 이거는 빨리 넘어가도 되겠다, 그죠?
네.
두 분은 이런 표를 너무 많이 보셨겠다, 그죠? 그럼 명도, 채도, 탁 색깔 이런 것도 굳이 설명을 안 하고 드레이프를 많이 해도 되겠다, 그죠?
네. 네.
그러면 제가 좀 발 캡처를 하기로 했는데 요거를 좀 캡처를 했어요.
네. 저희를 아시셨군요.
그럼요. 모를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 가인님이 웜 톤을 입으셨고 예린님이 약간 쿨 화이트 입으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옷을 되게 가지각색 어색하게 많이 입으셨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나눠봤습니다. 이게 좀 밝게 쳐는 좀 죄송하고요.
오.
이렇게 좀 컬러감 있는 것도 많이 입으셨고 화사한 계열도 입으셨고 또 진한 것들, 쿨 계열도 이렇게 나눠 입으셨더라고요.
네. 와. 네.
요거는 좀 밝게 좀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예쁜 색깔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평소 화장품 쓰셨던 거 가지고 앞쪽으로 한번 놔주세요.
네. 네. 저는 근데 웜 톤이라 생각하고 살았는데,
엄청 막 생 주황색 입술을 바르는 걸 제가 봤어요.
네, 쿨톤 같다고.
아, 쿨톤이다. 맞아, 요거 유튜버에서 봤어요.
<laughs>
쓰시는 거. 요거 중에서 최애 립이 어떤 거 쓰시나요?
최애요? <laughs>
네.
이렇게
머리는 지금 검은색으로 덮으신 거죠?
네, 덮은 지 오래됐어요.
좀 되셨어요? 머리 한번 묶어봐 주시고.
네.
덮으신 지 얼마 되셨을까요?
아가씨 기억나? 기억나?
<laughs> 렌즈, 선글렌즈 착용하셨죠?
네.
저희가 진단할 때 이 눈동자 컬러가 되게 중요해서 팔들 살짝 빼도 될까요?
아, 네. 근데 그게 아, 네.
렌즈통 드릴게요. 오른쪽, 왼쪽 있으신가요?
네.
차이 있으세요?
네.
오케이. 우리 헤어도 잠깐 까도 될까요?
아! 네. 여보. 무서워.
<laughs> 한번 쳐다봐 주세요. 아, 원래 눈이 밝으시네요. 저희가 처음에 한번 빠르게 지나갈 때 보시고, 아, 내가 여긴 좀 예쁘다, 여기는 어색하다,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어? 아가씨도 같이 봐줘.
네. <laughs> 잘 나오나요?
네.
네, 볼게요. 여기가 라이트 톤에서의 웜 톤이고요. 라이트 톤에서의 쿨 톤입니다. 중간 색깔에서의 웜 톤, 중간 색깔에서의 쿨 톤이고요. 비비드한 색깔 웜 톤, 비비드한 색깔 쿨 톤입니다. 어두운 색깔 웜 톤, 어두운 색깔 쿨 톤입니다. 좀 빨리 지나가 봤는데 어떤 톤을 좀 조화를 보셨을까요? 가인님 어떻게 보셨나요?
아, 라이트한 쿨?
어, 진짜?
이제 우리는 웜 톤을 쓰시면 안 되고 아까 그 진한 갈색 계열들 있죠?
아, 진짜요? 네.
정말 worst 컬러. 일단 요거 좀 빨리 지나가서 잘 못 보셨을 수 있는데 좀 더 세부 진단층으로 한번 볼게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캡처를 하면서 파스텔 계열 너무 예쁘신 거예요. 볼게요. 여기가 라이트 톤에서의 웜 톤인 봄 라이트 컬러입니다. 일단 예린님 같은 경우에는 웜 쿨보다 중요한 게 명도가 좀 중요하세요. 그래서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좀 칙칙해지는 경향이 있으셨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화사한 색깔이면 1차적으로는 다 괜찮아요.
음.
밝은 색깔 파스텔이면 웜도 괜찮고 쿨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웜 톤 느낌이랑 쿨 톤 느낌 비교해볼게요. 쿨 톤 보다가 웜 톤 볼게요.
네.
뭔가 알 수 없는 노란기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가인님 보이시죠?
어, 진짜?
우리 <laughs> 쿨 톤 색깔은 얼굴에 노란색을 빼는 쿠테색이에요. 그런데 원래 우리 예린님의 얼굴에 조금 노란기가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네, 원래 얼굴에 노란기가 있는 사람들이 난 얼굴에 노란기가 많으니까 웜 톤이다 생각하실 수는 있으나 원래 얼굴에 노란기가 많은데 웜 톤은 노란기를 대면 더 노래져요. 그래서 오히려 쿨 톤의 블루 계열로 살짝 잡아주시는 게 훨씬 더 화사하신 타입이시거든요.
음.
그리고 채도도 정말 안 받으세요.
음.
색깔이 쨍해지니까 색동 저고리가 되어버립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laughs> 원래 너무 강한 색깔들이 들어오게 되니까 원래 우리 예린님이 피부톤도 밝고 눈동자도 밝고 밝은 부드러운 사람인데 너무 선명한 게 들어가면 시선이 여기로 다 쏟겨요.
원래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얼굴이 먼저 보여야 되는데 컬러로 여기로 좀 시선이 뺏기면 안 되겠죠. 근데 이거 제가 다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은 아니라는 거.
네. 아, 네.
여기서 이제 진하게 더 들어가면 더 따로 놀죠. 웜톤의 스트롱, 쿨톤의 스트롱. 쿨이 훨씬 더 깔끔해 보이시거든요. 쿨톤의 강한 고채도가 뭐가 아쉽냐면 컬러가 너무 진해서 또 얼굴보다 컬러로 시선이 먼저 가요. 그래서 파스텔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얼굴이 먼저 보였다가 컬러가 먼저 보였다가 이런 식으로 얼굴이 훨씬 더 편해 보이시고 피부톤이 균일해 보이시는 건 파스텔 계열에서의 쿨톤 예쁘시고요.
네.
또 worst, 탁한 색깔도 별로 안 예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뮤트 계열도 좀 칙칙하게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회색 계열도 안 예쁘시고 또 안 쓰셨으면 하는 컬러, 가을의 딥 톤 계열들 이런 거 가지고 계신 거 있으시잖아요.
네.
우리한테는 너무 어두워지게 되면 광대 밑에 그림자가 생기고 턱선 그림자가 생기면 사람이 얼굴형이 부각되고 얼굴도 좀 길어 보이시고요.
네.
전반적으로 확 또 노래지세요. 그래서 안 예쁘신 컬러, 어두운 색깔 입고 싶을 때에도 쿨톤이 훨씬 더 깔끔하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조명도는 우리한테 일단 worst, 여기 그림자 들어오게 되면 칙칙해 보이겠죠? 파스텔이랑 비교해보면 조명을 껐다가 켰다가 한 것처럼 톤 차이가 많이 나십니다. 일단 궁금증이 생기실 수도 있는 게 그럼 이런 파스텔 되면 모든 사람이 하얘지는 거 아닌가 싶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파스텔 색깔은 흰색이 섞인 색깔이기 때문에 반사판 효과로 모든 사람이 하얘지긴 해요. 그런데 이게 목부터 확 화사해지시는 예린님 같은 스타일이 있는 반면 저 같은 사람은 되게 얼룩덜룩 하얘지고 군데군데 어두운 데는 있으면서 광대 쪽만 밝아지시는 분들은 좀 창백해 보이시거든요. 근데 예린님은 그런 느낌은 없으시기 때문에 오히려 조명도가 그림자 생겨서 안 예쁘신 컬러. 그럼 이런 다크톤 계열은 말할 필요도 없겠죠. 이런 것들은 노래지고 칙칙해지고 안 예쁘신 컬러. 또 조명을 껐다가 켰다가 한 것처럼 화사한 계열도 예쁘십니다. 우리는 명도도 중요하시고 채도도 중요하시고 웜 쿨도 중요하시고 다 중요하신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안 쓰셨으면 하는 색깔부터 한번 올려볼게요.
네.
안 쓰셨으면 하는 색깔은 레드 계열에서 어두운 색깔에서의 웜 톤 느낌. 그게 이제 웜 톤 느낌이면 요거는 쿨톤 느낌.
네.
일단 두 컬러 다 어두운 색깔이기 때문에 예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쿨톤 보다가 웜 톤 보면 또 뭔가 알 수 없는 노란기가 올라와요. 오히려 쿨톤 계열이 예쁘긴 하신데 일단 두 컬러 다 어둡기 때문에 그림자져서 안 예쁘신 컬러고요. 또 안 쓰셨으면 하는 색깔은 탁한 색깔에서의 가을 뮤트 계열. 되게 칙칙하게 올라옵니다. 좀 더 밝혀볼 건데 요거는 웜 톤에서의 파스텔 컬러입니다. 일단 물이 빠지고 파스텔 계열 들어가니까 얼굴은 편해 보이지만 또 살짝 노란기 올라오시거든요. 쿨톤의 파스텔 쓰시면 노래졌다가 덮였다가 하는 느낌 올라오십니다.
그러면 또 안 쓰셨으면 하는 색깔은 이렇게 딥 그린 계열들, 진한 녹색 계열들.
가인이 색깔인데.
우리는 뭔가 자연에서 나온 듯한 색깔과는 좀 거리가 있어요. 진짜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계열, 노란색 계열. 혹시 노란색 좋아하시나요?
노란색 제일 좋아하네.
<laughs> 이런 겨자 색깔은 안 좋아하셨으면 아까 매트 매트 하실 때 그거 겨자색 안 됩니다.
음. 음.
그러면 베이지 계열 같은 경우도 일단 겨자보다는 조금 더 낫기는 해요. 그런데 이것도 탁색이면서 웜 톤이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좀 아쉽고요.
네.
일단 화사한 아이보리 쓰시면 또 베이지보다는 낫기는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더 골라주셔야 하는 건 쿨 계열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레몬 색깔 쓰시면 조금 더 아이보리보다 화사하게 쓰실 수 있다는 거.
네. 음.
혹시 이거 차이 보이시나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렌즈를 한번 껴보실까요? 잘 안 보이셨죠?
<laughs> 네.
그러면 이제 화면을 한번 보시면 저희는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tone on tone 배색하셨을 때가 더 자연스러운 타입이시지만 내가 대비감을 주고 싶다 하시면 내 요소를 조금 더 또렷하게, 눈썹을 살짝 더 진하게 그리셔도 되고 렌즈를 조금 더 진한 걸 끼셔도 괜찮고요.
네.
그래서 톤 어떤 톤 드릴 거냐면 이 톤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름 라이트 톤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여쿨라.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저는 우리 두 분이 너무 계절로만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게, 이 여름 라이트 중에서도 요거 쓸 수 있는 여름 라이트, 저거 쓸 수 있는 여름 라이트 다 많기 때문에 톤 위주로 생각을 해주세요. 여름 이 계절은 그냥 찾기 쉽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소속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계절을 만든 거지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근데 일단 이미지를 봤을 때 컬러들의 이미지가 좀 어때 보이세요?
음. 파스텔 톤이랑 하늘색, 핑크색.
그렇죠. 그래서 메인 키워드가 좀 깔끔하고 청순하고 시원하고 청아한 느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컬러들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되고, 항상 우리 예린님이 막 청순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음.
참고만 하시면 되고, 손표 보시면 일단 우리는 뭐부터 뺄까요?
네. 그레이.
그레이도 뺄 거고 <laughs> 우리 일단 어두운 거부터, 쨍한 거부터 빼면 약간 요렇게 남았어요.
베이지.
이 중에서도 이제 우리는 웜 톤은 조금 누래져서 뺄 거고, 부드러운 거랑 맑은 거 중에서 맑은 게 더 예쁘셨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요쪽 위쪽 라인이 베스트인데 그 중에서도 살짝 색깔이 들어간 파스텔 PL 톤, 여기 페일 톤 베스트로 드릴 거고요. 이런 거 입으셨을 때 이 주변 색깔들로 tone on tone 배색하시면 예쁘셨는데, 예린님이 조금 어두운 거 입고 싶은 날도 있잖아요. 그럴 때에도 저는 쿨 톤이 어두운 거 입으셨으면 좋겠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어두운 거 입고 싶다 하실 때 또 방법은 살짝 진한 렌즈를 끼시는 거예요.
음.
진한 렌즈를 끼시고 조금 파지게 입습니다. 그래서 메이크업 같은 경우 일단 막 색조 화장, 섀도우 이런 걸 많이 하진 않으시는 것 같던데 맞나요?
네. 네.
아이라인은 조금 빼시는 것 같고.
네.
네, 우리는 너무 진하게 메이크업 하시기보단 조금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활용하시는 게 예쁘실 것 같아서 오늘 그런 색감들 한번 골라볼 거고, 우리 이제 오렌지 립을 조금 떠나보내도 될 것 같아요.
안 돼.
<laughs> 오늘 약간 핑크 계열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얼굴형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여자 얼굴형은 총 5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예린님은 어떤 얼굴형이실까요?
아가씨 뭐야? 뭐 같아? 계란 같아?
<laughs> 일단 정면 한번 보시면 턱이 굉장히 날렵하신 타입이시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옆광대가 살짝 있으시고 약간 여기 턱 라인도 있으시거든요.
계란. 네.
조금 하트 느낌? 이런 느낌이 있으세요.
네.
그래서 우리 요거 두 개 한번 커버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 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목은 평균이신 편이신데 일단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는 건 턱이 워낙 이제 날렵하시기 때문에 목 밑에 목티가 딱 들어오면 길이가 갑자기 부각이 돼요. 그래서 이건 좀 <laughs> 조심해 주시는 게 좋고 또 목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는 애매한 반목티 이것도 좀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캡처하다가 오늘 느낀 건데 우리 예린님이 제가 제일 예쁘셨을 때 사진이 요거예요. 요 네크라인. 보시면 너무 브이넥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워낙 턱이 좀 뾰족하시다 보니 조금 요쪽 라인이 다음 거 넘겨볼게요.
음.
이런 거 너무 약간 날카로워 보이시거든요. 근데 오히려 살짝 U-neck 느낌처럼 둥글게 들어가니까 얼굴 좀 더 편안해 보이시는 느낌? 그래서 저는 일단 애매한 이런 반목티라든지 스퀘어 넥보다는 V가 낮긴 하지만 살짝 이렇게 라운드라든지 U-neck 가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화장품을 한번 볼게요. 이게 조금 노란기 느낌이 있거든요. 살짝 화사한 거 발라볼게요.
음. 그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잠시만요.
네.
몇 개 발라볼게요.
네.
평소에 옐로우랑 핑크 둘 중에 고르려면 뭐 쓰셨어요?
핑크.
핑크로? 오, 좋습니다. 21호보다 더 밝은 거 쓰셔도 되겠는데요? 핑크가 너무 세게 들어가면 완전 핑크가 되어버려요.
어.
그리고 이게 뉴트럴 톤이라고 해서 옐로우가 많이 들어가지 않은 컬러인데도 지금 우리한테 되게 노래지죠.
네.
흰기가 많이 섞인 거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흰 색깔에서 핑크가 한 방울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 원래 쓰셨던 거 보면은 색깔이 우리한테 비해서 너무 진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얼굴이 이 색깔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오히려 앞으로 파데 골라주실 때에도 조금 우리한테 밝더라도 그냥 아예 진짜 밝은 거 13호 정도 밝은 거 이걸 10개 더 발라주시는 게 좋고, 핑크가 지금 얘가 조금만 들어갔는데도 엄청 붉어지시거든요.
네. 음.
물감처럼.
네.
그래서 우리는 흰색의 핑크 한 방울 이런 거 써주시면 돼요. 컨실러 색깔도 우리 쓰시는 거 있죠?
이거 돈가요?
이게 바닐라 컬러 쓰셨네요. 근데 얘는 너무 노래진다. <laughs> 잡티 가리기엔 나쁘지 않거든요.
네.
그래도 조금 더 저는 밝은 거 쓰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립을 한번 발라볼게요. 아까 요거랑 요거랑 요거.
이랑 요.
일단 진짜 만약에 내 컬러로만 보자면 이런 것들은 정말 간장 김치 국물이 되는 색깔들이에요. 대체 어떻게 쓰셨는지 궁금해서 한번 발라볼까요? 원래 쓰셨던 것처럼?
맞아요. 라이브 하실 때 이렇게 막 과감하게 막 홍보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우리한테는 정말 김치 국물 색깔이에요. 라면 국물 색깔.
라면 맛있는데.
<laughs> 일단 밈으로 승화시키실 수는 있지만 좀 더 이제 예쁜 컬러를 찾아보기 위해서 이거 한번 닦아주시고 이거 한번 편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네.
핑크 립을 아예 안 쓰시는 건 아니시죠?
가끔.
예쁜데요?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laughs> 아까 오렌지도 봤어야 했는데. <laughs> 요렇게 맑은 거는 쌩얼 립 때 쓰시면 괜찮고요. 이거 한번 닦아주시고 입술이 막 도톰하지 않으신 타입이시기 때문에 조금 쨍한 게 과감하게 들어오면 이게 더 송출돼서 입술이 좀 더 작아 보일 수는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럴 때는 살짝 오버립 하셔도 괜찮아요. 요거를 한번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 윗입술로 아랫입술 요까지 바르겠다는 마음을 한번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좀 더 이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얼굴에 대비감이 잘 안 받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립 라인이랑 살 색깔이 딱 경계가 좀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건 우리는 항상 풀어줘야 돼요.
네.
자, 한번 봐주세요. 풀어주고 약간 좀 도톰한 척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고 안에 색깔을 조금 더 넣어볼게요. 내가 오늘 조금 신나고 싶다, 좀 놀아야겠다 하실 때 살짝 넣어볼게요.
네.
베이스 살짝 깔아주시고 나서 안쪽에 포인트 주시고 경계는 이렇게 살짝 풀어주시면 더 자연스럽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핑크 립 잘 받으시는데요? 어색하시죠?
네.
<laughs> 한번 닦아주시고 이것도 한번 써보실까요? 입술이 까르실 것 같죠? <laughs> 조금 이제 톤 다운된 거 쓰고 싶으실 때는 요거는 이제 좀 가을 쪽의 립이에요.
네.
이 느낌 한번 이제 핑크 계열 한번 써볼게요. 잘 받아요. <laughs> 아주 척척이시구나, 호흡이.
<laughs>
그러면 살짝 더 생기 있는 놈도 발라볼게요.
차이가 느껴져요? 음.
가인님 어떠세요? 좀 괜찮아 보이시나요?
어.
다행입니다.
어우, 입 아파. <laughs>
<laughs> 그리고 요즘에 올리브영에서 다 발라볼 수 없기 때문에 오늘 뽕을 빼셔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네, 요것도 한번 요런 게 이제 우리가 자주 쓰셨던 느낌이죠. 우리는 이제 호박 느낌보다는 팥 느낌으로 가야 돼요. 어떤 느낌 아셨죠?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입술이 파라신 분들은 쿨톤이신 분들도 쿨톤 립을 못 쓰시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예린님은 굳이 그런 걸 가리실 필요 없이 핑크 립을 쓰셔도 입술이 막 보래지지 않으셔서 괜찮은데 막 적극적인 쿨톤도 쓰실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음. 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쿨톤이신 분들도 안 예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안 어울린다고 나는 쿨톤이 아닌가 봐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은 쿨톤이신 분들도 입술 주변 컬러 때문에 소화할 수 있는 게 잘 없어요. 이거 한번 써보실게요.
음.
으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노래지네요. 아까 전게 예쁘긴 하지만 나쁘진 않다. 적극적인 쿨도 한 번씩 쓰셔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제품명들 보내드릴 테니까 잘 어울려하셨던 건 제가 체크해서 보내드릴게요.
리무버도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어디?
이거 거기 팔잖아. 점포정리. 아, 맞아요.
점포정리.
록스에.
오늘 집 갈 때 사가자.
그래. 이거 하나 드릴게요.
어떻게 기억해?
이거 귀여워서 사고 싶었거든.
왜 안 샀어?
에뛰드 제품입니다. 그러면 색조는 어떤 거 쓰시는지 한번 볼게요.
아, 이건 최근에 점포 정리해서 샀어요. 근데 사자마자 이거 날아갔어.
아, 진짜요? 그럼 좀 저한테 한번 어떻게 쓰시는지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아, 저 진짜 아무 생각 없는데.
네, 메이크업. 맨 처음에 어떤 걸 까실까요?
일단은 색이 제일 연한 걸요.
네. 네.
<laughs> 발라요.
<laughs> 아, 원래 손으로 하세요?
어두운 건 이걸로.
어두운 건 브러쉬로 하시고 지금 팍 튀으신 거 아니죠?
아니, 아닌데.
<laughs> 네, 이거 이제 요런 걸 깔고 어떻게 또 쓰실까요? 이런 거 뒤에 얹어주시고.
그다음에 중간색을 이렇게 하고 좀 진한 거 요런 거를 끝에 또 깔고 마지막으로 제일 큰 맞아, 이 밑에 이렇게
네. 아, 좋아요. 그렇게 정도로는 이제 꼬리 정도 위주로. 혹시 아이라인 어떤 컬러 쓰시는지 볼까요?
갈색만 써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 엄청 진해 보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렌즈를 조금 진한 거 끼셨을 때는 이 색깔이 충분히 소화 가능하시지만 지금 요런 부드러운 눈 컬러에 얘를 쓰면 꼬리만 둥둥둥둥 뜨세요.
네.
그래서 이것보다 조금 더 밝은 거 오늘 점포 정리해서 <laughs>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색조 같은 경우도 절대 안 쓰셨으면 하는 거 제가 끌어드릴게요.
이거.
오, 맞으셨어요. 또 뭘까요? 맞아요. 이제 요런 거는 우리한테는 좀 아쉬운 거. 이제 막 호박 빛깔 나는 거 있죠.
아,
요런 것들.
반짝이는 되나요?
반짝이도 너무 굵은 펄 하시면 안 예쁘시다는 거 혹시 느끼셨나요?
몰라요.
괜찮았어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약간 또 우리는 아쉬운 게 쿨톤용 섀도우라고 나오면 다 약간 보랏빛처럼 나오잖아요.
몰랐어요. 네.
근데 그게 우리는 안 예뻐요.
맞아요.
멍난 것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색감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브라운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오렌지 브라운 있죠.
맞아요. 네.
이런 거를 이제 쓰시게 되면 얼굴이 여기 발라도 될까요?
네네.
주황색이 돼요. 이게 브라운 컬러인데 주황색이 되는데 오히려 이렇게 회갈색 브라운을 쓰시면 오히려 진짜 브라운 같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웜 톤용 쉐딩 써도 이 색깔이 될 가능성이 커요.
오.
오렌지빛 브라운보다는 쿨 톤용의 회갈색 브라운 쓰시는 게 쉐딩할 때도 훨씬 더 좋다는 점.
쉐딩 안 해요.
아, 쉐딩 안 하세요? 근데 별로 안 하셔도 될 것 같긴 해요.
네.
네.
<laughs>
사실 색조 화장은 많이 안 하시는 게 예쁘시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는 또 문제가 뭐냐면 쿨 팔레트를 사도 꼭 웜 톤이 껴있어요.
이제 거기서 보시고 오렌지 호박은 뺍니다. 오렌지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거 베이스 깔고 이런 거 살짝 포인트, 이런 거 살짝 포인트 주시고 아이라인은 이제 밝은 브라운으로 그리시고, 저는 눈매가 예쁘셔서 그냥 붓펜 말고 펜슬 쓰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좀 얇은 펜슬. 펜슬이 좀 더 부드럽게 발리니까 아이라인 꼬리 빼시고 이런 거 살짝 이제 뭐 음영 주실 때 이런 거 조금씩만 삼각존에 넣어주시고. 그래서 블러셔도 어떤 거 평소에 쓰시나요?
블러셔요? 들으면 충격받으실 텐데.
어떤 거 쓰실까요?
이걸 입에 발라서 이렇게 해서.
블러셔는 딴 거 쓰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라벤더 빛깔 도는 거 쓰셔도 우리한테는 이게 보라색처럼 보일 수는 있으나 원래 얼굴에 노란기가 있으시기 때문에 이 노란색이랑 보라색이 만나면 핑크로 올라와요.
보라색.
네. 손, 아니면은 이거 한번 써볼까요?
진짜 보라색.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보라거든요? 펼치면은.
오.
원래 그냥 진짜 내 볼 색깔처럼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보라색이라고 해서 너무 겁먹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또 궁금하셨던 거?
없어요.
그러면 저희 체형을 한번 볼 건데, 체형은 저희가 파일 참고용으로 사진을 한 장 찍고 보내드리고 바로 폐기를 하는데 우리 마스크 끼고 찍으셔도 돼요. 네, 앞에 한번 써주세요.
와.
좋아요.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어떤 체형이실까요?
뭘까, 아가씨?
설명을 드리자면 동그라미는 어깨보다 허리가 좀 더 나오신 분들, 직선형은 일자로 뚝 떨어지시고요. 삼각형은 이제 엉덩이, 허벅지, 골반이 크신 분들, 역삼각형은 어깨가 조금 더 넓으시고요. 모래시계는 위아래 비율이 비슷하시면서 허리가 쏙 들어가셔서 우리 예린님은 모래시계형 체형이세요. 우리 가장 이상적인 체형이 모래시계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장점은 뭐냐면 우리 모든 체형은 모래시계형처럼 가기 위해서 설명을 드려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그대로 보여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다만 단점은 뭐냐, 자칫하면 되게 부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어깨랑 골반이 있으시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너무 박시한 걸 입어버리시게 되면 그게 다 내 몸처럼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박시한 스타일링, 어깨 뚝 떨어지는 거 활용하시면 원래 어깨랑 골반이 조금 있으신데 그게 전체 내 몸처럼 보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끈이나 벨트를 좀 잡아주시는 게 예쁘시고, 우리 예린님 같은 경우에는 배꼽 쪽이 얇지 않으시고요. 배꼽 위쪽 하이 웨이스트가 얇으시거든요. 하이 웨이스트를 조금 강조하시는 게 훨씬 더 슬림해 보이실 수 있는 타입이시고, 또 조심하셨으면 하는 건 맨투맨, 가디건, 후드티 같은 게 이렇게 딱 골반 라인에 걸쳐있는 길이감 있죠.
네.
이런 것들도 우리 원래 골반이 넓으시기 때문에 내 가장 두꺼운 게 전체 또 몸처럼 보여요. 그래서 오늘처럼 편하게 입으실 땐 어쩔 수 없지만 차라리 추리닝 입으실 때도 크롭이 낫습니다. 내 장점을 그대로 보여주는 건데 내 장점이 뭘까요? 어깨 골반 예쁘고 허리가 쏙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슬림 슬림 잡아주시는 느낌. 포인트를 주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좀 같이 같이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내가 오늘은 조금 와이드한 거 입고 싶네 하시면 위에도 약간 퍼프가 있는 카라 이런 거 활용하셔서 같이 같이 포인트 균형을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애매하게 골반 근처 강조하시면 안 예쁘시고 붕 떠있는 스타일링도 안 예쁘시다는 거.
슬림 슬림 잡아주는 느낌. 크게 막 포인트를 넣지 않고요. 캐주얼하게 입으실 때에도 슬림 슬림 잡힌 느낌. 저렇게 레이어링하는 것도 어깨에 포인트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밑에 치마도 뭐 달라붙는 거 입으시기보다는 조금 A라인 더 큰 모래시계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괜찮아. <laughs>
그러면 우리 이쪽에 가서 한번 앉아주시고 컬러 카드를 조금 드려볼게요. 조금 체형이 안 맞게 입고 싶은 날에는 컬러에 맞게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막 컬러도 맞고 체형도 맞고 tone on tone까지 하려면 할 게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한 개를 하시면 한 개는 조금 고정관념을 안 가지셔도 되거든요. 컬러 카드는 일단 이렇게. 우리 또 이제 궁금하셨던 거
아가씨는 없어?
선생님 얼굴 모자이크 해드릴까요?
좋게 써주신다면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아,
원래 제가 리뷰 쓰시면 향수 드리거든요. 근데 우리 두 분은 제가 좋아하니까 드릴 거예요.
어머, 가인은 향수 안 쓰는데.
네, 연락. 아, 진짜요?
저 고양이 때문에.
아, 그러면 예린님도.
저는 이제 가끔 이제 밖에 나가서 뿌려요.
아, 그러면은 한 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
목욕탕 냄새. 오, 오, 달달한 모기 향 냄새.
좋아? 음.
<laughs> 좋은 거 맞으세요?
음.
아, 못 고르겠는데.
아니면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거는 조금 오이 비누 느낌 살짝 나고요.
나 오이 싫어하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요?
넌 오이가 좋아? <laughs>
아니면 여기 종이에 한번 뿌려서 맡아보세요.
맡아볼래? 그런 거 같아?
딱 좋아.
좋다고? 향은 좋다.
딱 좋아. 그치?
아, 하지만 자존심이.
그걸 선택해. 오이를 선택해.
넌 쓰지도 않으면서.
선택해!
근데 이게 좋다.
그치?
그치, 알겠습니다. 네, 챙겨드릴게요.
아, 네, 내가 좋다.
그러면 우리 여기서 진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짐 정리해주시면 돼요.
아,
좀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떨려가지고 드려드릴게요.
아, 아, 너무너무. 어머, 감사합니다.
아까 오이랑 고민하셨던 거.
아, 찍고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여름 쿨 라이트가 나왔어.
맞습니다. 근데 우리는 계절보다 중요한 게 톤입니다. 네.
네.
아, 근데 저희 정말 저 여기 아무것도 모르고 이거 처음 뵙고요.
네, 저 너무 영광이에요. 뭐 드릴 건 없고 뭐 펜펜이라도 조금 드려야 될까 봐요.
<laughs>
저 진짜 제 돈 재산으로 추천받아서 예매했어요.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아, 너무 재밌었고 솔직히 저 진짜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그냥 올리브영 가서 할인하고 예쁜 거 케이스가 분홍색인지 이런 걸
네.
아, 네.
보고 샀는데 <laughs> 이제 좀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오늘 그럼 점포 정리에 가서 화장품을 정비하도록 합시다.
어, 안 쓰는 건 버리고.
네.
아, 저 아가씨도 고생했어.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명륜진사 갈비 근처에 완전 폐업에 왔어.
완전 폐업해서 빨리 사야 돼. 너 머리랑 립 다 사자.
그래요.
알겠지?
싼 걸로.
응.
할인마트와 올리브영에서 산 거.
주댕이 하나 샀잖아.
립
어. 립 어딨어?
여기 있다. 이게 제 가방이 다 찢어져서
<laughs> 내가 나중에 고쳐줄게.
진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맞춰서 샀고요. 이제 쓰지 말아야 할 것들은 가인이의 컨텐츠로 쓰라고 주던가 버리던가 하겠습니다.
나중에 가랑 살롱 한 번 더 열어야겠다.
코랄 버려.
뭔 주댕이가 이래 많아?
엄마가 준 거예요.
그럼 가지고 있어야지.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샀어요?
이건 아까 잘 샀다고 했어. 이건 다 버립시다.
네, 잘했어요. 화장품도 다이어트 좀 하세요.
<laughs> 뭐라고요?
그럼 이때까지 이걸 안 쓰는데 들고 다녔단 거네?
아니, 모르고 계속 썼던 거죠. 점프야, 넌 어떻게 생각하니?
바보 같다고 생각한다.
이봐요.
돈 낭비 겁나 했다고 생각한다.
이봐요.
정말 한심하다.
날 보지도 않는데요?
한심하니까 쳐다보고 싶지 않은 거라.
점프야!
어디 한심한 누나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아 진짜 한심한 것 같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병철이도 지금 그렇게 말하잖아요. 죄송해요.
이제 이 주황빛 웜톤 아이템들 안녕.
내가 나중에 그거 메이크업 해줄게.
이걸로?
어, 내가 나중에 아주 예쁘게 메이크업 해줄게.
알았어. 이 파우치만 나중에 돌려줘.
알았어. 내가 나중에 제대로 꾸며줄게.